어, 네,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. 좀 가까이 오셔야 될 거예요. 소리가 잘 안 들릴 거예요. 네, 지금 여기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네, 소리가 잘 안 들릴지 모르겠는데 네, 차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차는 일일팔디예요. 십육 년 오월식이고 페리 모델이라 앞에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디자인이 정말 정말 이뻐졌어요. 우리 고객님이 얘보다 일 년 아래인 십오 년식 동안 많이 고민하셨었는데 얘랑 얘랑 갭 차이가 정말 없잖아요, 고객님 보셔도. 그쵸?
네.
네, 금액 차이도 거의 없는데 다들 모르시고 그걸 구매하시는 거예요. 막상 실물로 놓고 보면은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. 고객님 처음에 그 인터넷으로 잘못 구매하실 뻔했잖아요.
네네.
네, 그쵸?
네.
그래서 뭐 할부 좀 해주시고 막 전화 계속 오고.
네네.
네, 그래서 다행히도 네, 저한테 그래도 알고 연락하셔가지고 네, 하여튼 좋은 차로 잘 결과가 좋았는데 다음부터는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.
네.
<laughs> 네, 그리고 차는 어떠세요?
<laughs>
고객님 구매하셨는데 오늘 지금 정후까지 같이 보셨는데 한 차도 보셨잖아요, 같이.
네네.
어떠세요?
어, 처음에는 이제 흰색 색상을 생각을 하고 왔는데 이제 직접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고 해서 블루 색상을 봤는데 어, 훨씬 진짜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이쁘고 진짜 아, 잘 왔다는 생각이 들고 어, 일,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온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그 상태도 우리 고객님이 예상했을 때는 그래도 중고차는 중고차답다고 생각하실 텐데 실제로 보시니까 뭐 신차와 별 차이가 없죠?
네네. 네, 없어요. 지- 전혀 없어요.
예, 너무너무 깨끗하고 그리고 실내 그 구성품들 다 남아있는 거 보고 좀 놀라시지 않았어요?
<laughs> 네. 네, 맞습니다.
<laughs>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, 저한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든든하게 또 제가 평생 동안 예, 조력자로 남아있어 드릴게요.
<laughs> 네. 네. 네네.
네, 이제 제 영상 바로 촬영해 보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아, 차량은 지금 네, 일일팔 디 십육 년 오월식 차량입니다. 보통 이전 모델과는 페리 모델이 페리가 돼서 디자인이 확실히 이뻐졌어요. 그래서 보통 이거를 생각 안 하시고 연식만 생각하시고 고르시면 안 됩니다. 얘랑 걔랑 금액 차이가 별로 없는데 네, 확실히 디자인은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요. 그리고 이 차는 매물을 잘못 올린 거예요. 매물이 잘못 등록, 잘못 등록해서 뉴 일 시리즈로 등록이 돼야 되는데 일 시리즈, 일 시리즈로 등록을 해놔가지고 네, 우리 고객님과 인연이 됐어요. 완전 압도적으로 가격은 다른 애들보다 훨씬 좋습니다. 똑같은 금액대 애들이 다 흰색들, 뭐 블루, 블루들 다 똑같이 뒤에 사고가 있어요. 근데 얘는 아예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. 어, 위탁 차량이기 때문에 아예 소유자 변경 자체가 없어요. 보통 상사로 이전됐다가 고객님한테 오시면 이전이 두 번 될 텐데 그냥 일 회 이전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완전 무사고 성능 올에이고요. 네, 모든 보증이 남아있습니다. 얘는 일반 보증, 그 다음에 엔진 동력계통 보증, 어, 그 다음에 뭐 비에스아이 모든 게 다 남아있기 때문에 신경 하나도 안 쓰고 잘 타시면 되고요. 디자인은 참 이뻐요. 이 자그마한 차가 연비도 좋고 제법 잘 나갑니다. 그리고 비엠더블유의 또 특징은 가속할 때, 가속할 때 굉장히 더 부드러워요. 예, 되게 이질감이 느껴지실 거예요. 국산차나 다른 차를 타시던 분들이 어, 가속할 때 가속하는 느낌이 오히려 더 부드러워갖고 다들 조금 의아해하실 거예요. 근데 실제로는 되게 부드럽습니다. 차량 구성품 같은 거 빠진 거 없고요.
자, 보시면 이렇게 정말 깨끗해요. 아예 뭐, 뭐 실었던 것도 없는 것 같아요. 예, 너무 깨끗하고 뒤에도 보시면 네, 뭐 상처 하나 없고요. 아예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. 시트는 뒷시트는 아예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아요. 이런 시트 한번 볼게요. 네, 여기도 보시면 정말 깨끗하죠. 원래 여기 이렇게 여기 보면 긁히잖아요. 내리면서 긁힐 텐데 예, 그런 흔적도 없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깨끗해요. 그리고 메모리 시트, 그리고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, 어샤, 내비게이션, 그 다음에 썬루프 이렇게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. 시트는 아, 너무 이뻐요. 스포츠 모델은 시트가 저렇게 다 조절이 다 돼요. 앞에까지 전방까지. 그리고 버킷 시트라서 여기 사이드 그 허리 지지대도 있고요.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증 그 매뉴얼뿐만 아니라 이렇게 신차 때 출고받았던 이런 키박스 있잖아요. 이 키박스나 이런 것들, 볼트류, 이런 키 커버들 다 그대로 있어요. 이전 차주분이 다 주고 가셔가지고 아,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, 이거. 그리고 전면까지 루마로 다 풀 필름 정품 되어 있고요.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, 하이패스 룸미러도 여기다 전원만 꼽으시고 쓰시면 되고요. 아, 하이패스, 아, 하이패스도 룸미러가 아니고요. 네, 정말 상태는 극상 중에 극상이고요. 그리고 담배도 태우지 않으셨고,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또 히트예요. 이게 자 보시면 보통 비엠 내비게이션은 완전히 그냥 못 쓰는 내비예요. 내비 자체가 없거나 아예 뭐 역할을 절대 못합니다. 근데 얘는 이 전, 전, 전차주분이 구십오만 원을 들여가지고 이걸 넣으셨어요. 아틀란 쓰리디가 들어가 있어요. 자, 보면 메뉴 버튼을 길게 누르잖아요. 그러면 이게 뜹니다. 터치로 돼요. 네, 이 부분만 터치로 됩니다. 그래서 저도 옛날 비엠을, 이전 차가 비엠이었거든요. 근데 이거 저도 이걸 넣었어요. 구십오만 원 주고 넣었는데, 예, 이분도 이거 넣으셨더라고요. 진짜 고맙죠. 우리 고객님은 예, 땡 잡으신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차는 아, 너무 이뻐요. 더구나 스포츠 모델이라서 이런 레드 스티치라고 이 레드 포인트들, 하이 글로시 포인트들, 예, 정말 예쁘고 엘이디 라이트 다 들어가 있어 너무 이쁘고요. 주행거리 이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. 네, 실주행거리 맞고요. 상태는 정말 신차 컨디션이에요. 네, 제가 정말 비엠 차들은 많이 매입을 해요. 제 차들도 지금 오 시리즈들도 있고 그 삼 시리즈도 있고 다 있는데, 어, 정말 컨디션에 대해서는 뭐 진짜 견주어도 논할 게 없어요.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이천 킬로미터짜리도 있거든요. 네, 걔랑 견주어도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. 정말 상태가 좋아요. 우리 고객님 정말 예, 아주 계속 점검 내내 함박 웃음 지셨어요. 자, 그리고 키도 이렇게 두 개 다 깨끗하게 예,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.
어, 신경 쓰실 거 하나도 없고요. 잘만 타시면 되고 오히려 정성이 더 들어가 있고 더 좋은 차가 됐습니다. 이전 차주분이 이쁘게 관리하신 차 우리 고객님 잘 타시고요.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늘 좋은 일만 네, 가득하시길 바랄게요. 인터넷으로 이렇게 좀 아픔을 겪을 뻔했었는데 다행히 저를 찾아오셔가지고 네, 좋은 매물로 잘 구매하시게 됐어요. 인터넷 매물 잠깐 보지 마세요. 그리고 어, 이제 빨리 보내드릴 거고요. 옆에 문 쪽에 덴트 하나가 있어요. 부위가 그 덴트 해드릴 부분만 그 부분만 네, 제가 지금 잡으러 갈 겁니다. 그래서 완벽하게 만들어 드릴 거고요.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늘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행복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수입차들은 제가 너무 고가의 차량들은 올리지 않아요. 왜냐면 위화감이 드실까봐 올리지 않습니다. 보통 기블리나 아니면은 벤틀리 그리고 뭐 포르쉐나 이런 차들도 늘 출고를 해요. 제가 유일하게 출고를 여태까지 안 해본 차는 롤스로이스밖에 없어요. 네, 다 출고를 하지만 올리지 않습니다. 네, 위화감이 들까봐. 가뜩이나 저렴한 차들을 문의하실 때 저한테 되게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. 근데 부담스러워 하실 필요 없어요. 모든 차를 다 하니까요. 그리고 마티즈를 구매하시는 롤스로이스 구매하시든 다 제 똑같은 고객입니다. 전혀 그런 거에 대한 부담 느끼지 마세요. 이상 와니였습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